이분 레슨도 제가 가끔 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분이 설명한 것 중에 결정적인 게 하나가 뭐냐면, 그럼 이 오른 팔꿈치를 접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 백스윙의 비밀 2라는 제목인데 그거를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여기서 이제 좀 보면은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손목의 변화가 없이 왔다 이렇게 이제 썼지만은 사실 더 정밀하게 분석해 보니까 요렇게 조금 손목을 쓰는 구간이 있는 거죠. 언제 쓰는지 이제 정밀하게 이게 더 분석해 놓은 거죠. 그걸 보면 되고, 그래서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냥 자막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 생략하고 그냥 중요한 두 가지만 얘기한 거죠. 손목의 변화 없이 이렇게 왔다 했는데 사실은 여기 약간의 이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직선 거보면 여기 헤드가 좀 더 갔잖아요. 그러니까 손목이 조금 꺾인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하게 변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특히 변화가 일어나는 거는 느끼지 못해요, 사람들이. 내가 뭘 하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변화가 막 일어나는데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이 오른 팔꿈치를 접을 때 왼 팔뚝에 같이 돌아가요. 돌아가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오른 팔꿈치를 접으면서 클럽이 갑자기 일로 하늘로 딱 올라가 버렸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왼팔뚝이 돌기 때문에 클럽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위로 확. 근데 이제 여기서는 더스틴 존슨 경우는 이제 미리 팔꿈치를, 손목을 꺾었기 때문에 팔꿈치도 좀 왼팔뚝도 돌아갔고, 주로 여기서는 이 오른 팔꿈치를 접는 거에 의해서 클럽이 위로 확 올라가요. 더스틴 존슨 같은 이렇게 확 올라가요. 여기 접는 거에서. 그런데 타이거 우즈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팔이 여기서부터 요만큼 움직일 때 클럽은 이 위로 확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냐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여기까지 딱 왔는데 갑자기 여기서 클럽 위로 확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이제 오른 팔꿈치를 접을 때 왼팔뚝이 돌아가는 거죠. 여기 원래 여기 장갑이 거의 정면이나 땅을 거의 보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휙 돌면서 클럽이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팔은 여기서부터 요만큼 움직였는데 클럽은 이렇게 올라가 버린 거죠. 이게 왜냐면 팔꿈치가 돌아서 그래요. 근데 이거를 일부러 팔꿈치를 뒤에서 보면 알겠지만 일부러 팔꿈치를 돌리면 안 돼요. 그러면 되게 이상한, 그러니까 오른 팔꿈치를 접으니까 왼 팔뚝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냥 피동적으로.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여기 아마추어 분들 그렇게 하는 게 있나요? 여기 이제 아마추어 분 제가 이제 이분들의 허락을 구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분석을 해드리는 조건으로 여기 올리겠다 그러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니까 뭐냐면 아마추어 분들은 이거를 또 거기다가 의도적으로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돌리신다고요. 이렇게 돌리니까 클럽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뒤로 가버리는 게 뭐냐면 그냥 오른 팔꿈치를 접으면은 알아서 왼팔뚝이 돌아가는데 그거를 본인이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클럽이 이제 굉장히 플랫하게 쳐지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이제 불필요한 동작들 해서 제가 또 올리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예고편으로 하고 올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왜 이제 스윙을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한 또 설명을 안 해주거든요. 왜 백스윙을 꼭 이렇게 해야 되고 다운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런데 요거 이제 그걸 분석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라인을 보면은 먼저 체스트 센터라고 여기가 이제 가슴의 중앙이에요. 여기가 가슴의 중앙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드 패스, 이렇게 손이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노란 선은 임팩트 앵글, 아까 임팩트 할 때 샤프트가 일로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임팩트하고 평행하게 선을 하나 더 그은 거고, 어드레스 때는 이제 이 초록색에 이제 어드레스를 하게 돼서 이제 이걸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려올 때는 여기서 다시 딱 이게 이제 되는데, 여기서 이제 왜 이런 거를 만들어 놨냐면은 스윙이라는 거는 어차피 물리학적인 거면은 물리학에서 이게 이제 회전 운동하고 상하 운동 뭐 이런 거만 합쳐 있다 그랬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중심점이에요. 중심점. 센터죠. 센터. 그래서 왜 이렇게 손이나 클럽이 뒤로 쳐지면 안 되냐 또는 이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냐 그러면은 이 몸의 중심을 지나서 왔다 갔다 해야지 가장 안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야지 몸이 흔들리지도 않고 회전을 잘하겠죠. 그래서 이 중심으로 지나간다. 이 손도 이렇게 보면은 딱 여기서 가슴의 정중앙에 와 있죠. 이 지점에서 가슴의 정중앙에 와 있고 샤프트는 다시 이 임팩트 앵글하고 똑같은 라인에 와 있다. 그래서 이 중심, 그래서 요 라인을 보면은 아까 타이거 우즈, 이건 이제 아까 봤는데, 그래서 타이거 우즈를 보면은 굉장히 심플하죠. 이렇게 심플하고 클럽 페이스가 요 클럽이 이쪽으로도 안 오고 이쪽으로도 안 간다고요. 이 중심에서 논다고요, 타이거 우즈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안정적인 거죠. 이 회전 운동하고 상하 운동을 할 때 몸의 중심으로 움직이니까, 이 중심으로 움직이니까, 근데 클럽이 여기 와 있고 여기 와 있으면은 손목이 막 이상하게 돌아가서 막 돌리고 뭐 왼팔뚝을 확 돌려버리면 클럽이 일로 확 가겠죠. 또는 그 이제 허인회 스윙이나 이런 것도 올려놨는데 허인회 스윙이나 또 리키 파울러 스윙은 클럽이 여기 와 있죠. 여기 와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중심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클럽이 일로 가도 멀어지고 일로 가도 멀어지고. 아까 그 아마추어분 그분이 이제 아마추어분 스윙 보면은 클럽이 이렇게 몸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벗어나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리한 거죠. 그래서 이 중심으로 다녀야 된다. 이 중심으로. 그래서 백스윙은 이렇게 하고 다운스윙은 이렇게 하라. 이런 식으로 이론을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죠. 사람이 타이거 우즈도 그렇게 스윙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일관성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요 라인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고진영도 이렇게 박성현 스윙도 봐도, 근데 이 당시에는 이상하게 이 전인지 선수 스윙이 원래는 이렇지 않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불리하고 아마 이때 슬럼프를 겪었을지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굉장히 성적이 좋은 선수 스윙은 이렇게 중심으로 다 지나가는데 더스틴 존슨 굉장히 예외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자기가 이 손의 동작을 가지고 스윙을 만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 자막 해설판 해갖고 더스틴 존슨 스윙은 왜 이렇게 하는지 이것도 그래서 설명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아까 보면은 이 제이슨 데이도 이제 스윙에 굉장히 교과서적인 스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본 거죠. 그래서 요 머리 귀의 높이를 변화하는지 이런 것도 보면서 중심이 어떻게 잘 중심을 잡고 이 클럽도 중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죠. 이 헤드도 보면은 이 중심 라인을 잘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거나 이쪽으로 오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불리한데, 그런데 이제 더스틴 존슨이나 버바 왓슨 같은 경우는 헤드가 막 이쪽으로 다니고 저쪽으로 다니는데도 골프를 잘 치는 게 희한한 거죠. 그렇지만 이제 타이거 우즈의 성적엔 못 미치기 때문에 역시 그래도 골프도 예외는 아니다. 물리학의 법칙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중심을 잘 잡아야 되고 그 중심을 잘 이용해야 되고 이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디까지 설명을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이제 이 골프 스윙의 이제 파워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좀 오해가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